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7월 중순 트럼프 대통령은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 안에서 양성화시키는 지니어스 법안에 최종 서명하였습니다. 이로써 내년 연초부터 스테이블 코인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게 되었습니다. 국내에서도 최근 들어 시중의 대형 은행과 네이버와 카카오 등에서 스테이블 코인 시대를 맞이하여 다양한 준비를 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관련된 이슈와 그 전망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법안이 통과된 배경은 무엇이고 그 파장은 어떨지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들은 가격 변동성이 너무 심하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스타벅스 커피 한 잔을 마시는데 비트코인으로 5,000원을 지불했다면 내일은 같은 양의 비트코인으로는 같은 커피를 사서 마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양의 비트코인이 내일이면 6,000원이 될 수 있고 아니면 4,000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화폐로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가격이 어느 정도 일정하게 유지되어야 하는데 이러한 극심한 변동성 때문에 비트코인은 통상적으로 거래하는 화폐의 기능을 할 수 없습니다. 즉 비트코인 등과 같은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투자 자산은 될 수 있지만 일상적인 거래대금을 결제하기 위한 수단으로 통상의 화폐로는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지갑 속의 돈이 제대로 된 화폐 역할을 하려면 어떤 조건들이 필요할까요? 먼저 교환의 매개 역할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즉 물건을 사고 팔 때 안정적으로 중간 매개체 역할을 해야 합니다. 둘째는 가치 저장의 역할로서 시간이 지나도 그 가치가 안정적으로 저장되고 보존되어야 합니다. 즉 가치의 변동성이 크지 않고 안정적이어야 한다는 거죠. 셋째는 계산의 단위 역할로서 물건의 가격을 매기는 기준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스타벅스 커피 한 잔은 5,000원, 택시 요금은 4,500원 이런 식으로 가격을 매길 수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은 가격 변동성이 너무 커서 이 세 가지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기 어렵습니다. 즉 가치의 안정적인 저장과 유지 기능이 부족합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암호화폐의 장점으로 여겨지는 빠른 송금, 낮은 송금 수수료, 24시간 거래 가능성을 유지하면서도 전통적인 화폐와 같이 가격의 안정성을 확보하려는 시도에서 탄생되었습니다. 스테이블이란 단어가 말해주듯이 화폐와 같은 안정성이 확보된 코인이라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간단합니다. 암호화폐, 즉 코인의 가치를 미국 달러와 같은 안정적인 법정화폐에 1대1로 연동시킨 것입니다. 예를 들어 대표적인 스테이블 코인인 1USDT, 즉 1테더는 법정화폐 1달러에 연동되어 그 가치가 유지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암호화폐의 편리한 장점을 누리면서도 가격의 변동성을 걱정할 필요가 없게 됩니다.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가치를 연동시키는 방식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즉 어떠한 자산에 연동시키느냐에 따라, 다시 말하면 가치를 연동시키는 담보 종류에 따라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먼저 법정화폐 담보형이 있습니다. 가장 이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설계된 코인입니다. 실제로 스테이블 코인 거래소에 현금 1달러를 예치하면 그에 맞춰서 한 개의 스테이블 코인을 받아서 나의 디지털 지갑에 보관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사용되는 USDT와 USDC가 대표적입니다. 마치 은행 예금 통장을 만들어 입금하면 그 잔고 내에서 내 체크카드를 사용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두 번째, 암호화폐 담보형이 있습니다. 즉 이더리움 같은 다른 암호화폐를 담보로 잡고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자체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더 많은 담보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알고리즘을 담보로 발행하는 코인입니다. 담보 없이 프로그램, 즉 알고리즘만으로 코인의 공급량을 자동 조절해서 가격을 안정시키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테라, 루나 사태에서 보듯이 시장 충격에 매우 취약해서 현재는 신뢰를 많이 잃은 상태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기게 됩니다. 종전처럼 현금으로 거래하면 되는데 굳이 스테이블 코인을 쓰는 것이 왜 좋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먼저 스테이블 코인의 최대 장점 중에 하나인 외환 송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 있는 홍길동이 미국에 있는 친구 스미스에게 $1,000를 보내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종전의 송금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홍길동은 먼저 한국에 있는 은행, 예를 들어 국민은행에 가서 송금 신청을 합니다. 이때 송금할 원화 금액을 달러로 환전해야 하며 환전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또한 돈을 받을 사람의 정보, 즉 미국에 있는 친구 스미스의 이름, 주소, 계좌번호를 알려주고 스미스가 돈을 받을 은행 정보, 즉 은행명과 해당 스위프트 코드를 신청서에 기재해서 국민은행에 송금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국민은행은 이 정보를 받아서 스위프트 네트워크를 통해 미국의 해당 은행에 송금 메시지를 전송합니다. 스위프트는 전 세계 200여 개국 1만 1천여 개의 금융기관이 참여하는 국제 messaging 네트워크로 일종의 은행들 간의 카카오톡 역할을 합니다. 즉 한국에 있는 홍길동 씨가 미국에 있는 스미스에게 1,000달러를 보낸다는 정보만 전달할 뿐 실제 돈의 이동은 각 은행들이 서로 가진 계좌를 통해 별도로 처리됩니다. 문제는 국민은행과 미국의 해당 은행이 직접적인 송금 거래 관계가 없다면 중간에 이를 연결해주는 여러 개의 중개은행을 거쳐야 하고 각 중개은행들이 송금 수수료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복잡한 절차 때문에 한국에서 미국에 있는 지인에게 송금하기 위해서는 보통 하루에서 3일이 걸리고 수수료는 3에서 5% 정도가 됩니다. 꽤 복잡한 절차와 시간은 물론이고 수수료 부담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하면 이런 복잡한 송금 절차가 필요 없게 됩니다. 한국의 홍길동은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원화로 USDT나 USDC 같은 스테이블 코인을 구매한 후 자신의 디지털 지갑에서 미국 스미스의 지갑 주소로 직접 전송하면 끝납니다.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자동으로 거래를 처리하므로 은행이나 스위프트 같은 중개기관이나 messaging 서비스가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미국의 스미스는 받은 스테이블 코인을 현지 거래소에서 달러로 환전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자기의 디지털 지갑에 보관하면 됩니다. 이 전체 과정은 몇 분이면 끝날 수 있으며 수수료도 기존 방식의 10분의 1 수준으로 획기적으로 절약됩니다. 그러나 단점도 있습니다. 규제나 감독이 명확하지 않을 수 있으며 기술적인 이해가 어느 정도 필요하고 실수로 잘못 보내면 되돌리기 어렵다는 점이 있습니다. 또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주체가 중앙은행이 아니라 민간 기업이 되므로 발행하는 기업의 파산이나 준비금이 부족하게 되면 그 자체가 큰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의 관리 감독을 철저히 하고 거래의 안정성을 위해 만들어진 법안이 바로 지니어스 법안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한 지니어스 법안의 핵심 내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아무나 만들 수 없도록 하기 위해 발행 주체를 엄격하게 제한했습니다. 즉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는 주체를 은행, 신탁회사, 그리고 미국의 통화감독청인 OCC가 승인한 특정 금융기관으로 제한했습니다. 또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기 위한 담보로서 준비금 규정을 명확하게 규정했습니다. 즉 스테이블 코인 1달러를 발행하기 위해서는 1달러의 준비금을 의무적으로 보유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준비금이 미국 달러 현금이나 미국 국채 같은 안전자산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독 권한을 명확하게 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와 통화감독청 OCC가 스테이블코인 시장을 직접 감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에 따라 정기적으로 감사를 받아야 하고 준비금 현황을 투명하게 공개해야 합니다. 현재 미국 스테이블코인 시장은 테더와 써클 두 기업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테더는 2014년 설립되어 세계 최초로 스테이블코인 USDT를 발행한 선구자입니다. 시가총액 1,600억 달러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지만 준비금 투명성 문제로 논란을 겪어왔습니다. 반면에 써클은 2013년에 설립된 기업으로 처음부터 규제 친화적인 운영을 통해 투명성을 확보해 왔습니다. 지난 6월 미국 증시에 상장했으며 현재 시가총액은 약 400억 달러 수준입니다. 두 회사는 운영 철학에서 뚜렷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써클은 USDC 준비금을 현금과 미국 국채 같은 안전자산 중심으로 구성하고 정기적으로 제3자 감사를 받으며 투명성과 안정성에 집중합니다. 반면 테더는 미국 국채 외에도 비트코인, 금, 기업 어음 등 다양한 자산에 투자하여 수익 극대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5년 상반기에만 약 57억 달러의 순이익을 기록할 정도로 공격적인 투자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니어스 법안에 서명하면서 이례적으로 강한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인터넷이 탄생한 이래 금융기술에서 일어난 가장 위대한 혁명일 수 있다며 이 법안을 통해 미국을 디지털 자산 분야의 독보적인 리더로 만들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더 나아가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는 더 늘어날 것이고 금리를 낮추며 앞으로 수세대 동안 미국 달러의 세계 기축통화 지위를 확고히 할 것이라고 본질적인 목적까지 언급했습니다. 실제로 이번 법안은 단순한 스테이블 코인의 양성화를 넘어선 전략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디지털 금융 인프라를 확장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 추진과 각국의 탈달러 움직임 속에서 미국은 디지털 시대에도 달러의 지배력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전 세계에 디지털 달러를 확산시키는 핵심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둘째, 미국 부채를 경감시키는 효과입니다. 미국 국가부채가 2025년 상반기 36조 달러를 넘어 GDP를 초과했고 연간 이자 부담만 9천억 달러에 달하는 상황에서 새로운 국채 수요처가 절실했습니다. 스테이블코인 시장이 2028년까지 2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전망인 만큼 발행사들의 국채 매입이 정부 차입 금리를 낮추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셋째, 새로운 형태의 금융 압박 수단으로 활용될 수도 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할수록 그들이 모르는 사이에 미국 국채에 간접 투자하게 되며 글로벌 유동성을 미국으로 끌어들이는 강력한 수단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민간 기업에게 사실상의 통화 발행권과 시뇨리지를 허용하는 새로운 형태의 금융 압박이라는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스테이블 코인이 불법적인 활동에 악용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먼저 스테이블 코인은 국경을 넘나들며 빠르게 송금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금 세탁에 악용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특히 익명성이 보장되는 개인 간 거래나 규제가 느슨한 해외 거래소를 통해 불법 자금을 세탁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 즉 FATF는 지난 2024년 보고서에서 북한 해커들과 테러 관련 자금 조달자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정치적으로 불안정한 국가나 높은 인플레이션을 겪는 국가에서 개인들의 자산을 해외로 빼돌린다거나 은닉하는 수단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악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통적인 미국의 금융거인들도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JP모건은 이미 JPM 코인이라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로 기관 고객 간의 대규모 자금 이체에 사용되고 있으며 최근에는 JPMD라는 상표를 등록해 서비스 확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골드만삭스는 직접적인 스테이블 코인 발행 계획은 발표하지 않았지만 디지털 자산 부문에서 활발한 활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다른 주요 은행들과 함께 공동 스테이블 코인 출시를 위한 논의를 진행 중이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성장하면서 전통 은행 업무가 위협받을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페이팔은 이미 PYUSD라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습니다. 기존 페이팔 사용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스테이블 코인의 대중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런 스테이블코인의 지각 변동에 중국이 뒷짐지고 가만히 있지는 않겠죠. 중국은 미국의 지니어스 법안을 예의주시하며 위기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난 6월 중국의 관영 매체들은 미국에 뒤처질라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위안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적극 추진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미국이 스테이블코인 제도화에 속도를 내면서 달러의 디지털 영향력이 더 확대될 수 있다는 위기감을 반영한 것입니다. 중국은 그동안 디지털 위안화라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즉 CBDC를 통해 통화 주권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민간 주도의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편입시키면서 새로운 경쟁 구도가 형성되었습니다. 중국은 당분간 스테이블 코인 사용을 계속 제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신 홍콩을 활용하여 역외 위안화 연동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 이를 국제무역 결제에 활용하는 방안을 모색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우리나라도 이러한 각국의 움직임에 따라 다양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먼저 한국은행은 다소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은행 중심의 규제 환경에서 점진적으로 확대가 바람직하다는 입장을 밝혔으며 민간 비은행의 무분별한 발행이 금융 안정에 미칠 영향을 경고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시중은행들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KB국민은행, 하나은행, 카카오뱅크 등이 스테이블코인 관련 상표권을 출원했으며 시중에 8개 은행이 참여하는 스테이블코인 협의체가 구성되어 사업 모델 개발과 기술 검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직접 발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생태계 구축과 외부 협업을 통한 다각적인 접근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법제화 측면에서는 지난 6월 민주당의 민병덕 의원이 발의한 디지털 자산 기본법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자기자본 5억 원 이상의 인가제 요건과 100% 준비금 원칙을 담고 있으며 당초 50억 원으로 논의되었던 기준을 5억 원으로 대폭 완화하여 스타트업의 시장 진입 장벽을 낮추었습니다. 은행뿐 아니라 비은행에도 발행 자격을 부분적으로 개방했으나 실제로는 금융 안정성을 위해 은행권 중심이 바람직하다는 의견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스테이블코인은 단순한 디지털 화폐를 넘어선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는 혁신 기술입니다. 스테이블코인은 금융 접근성을 높이고 송금 비용을 줄이는 등 많은 장점을 제공하지만 금융 안정성을 위협하거나 자금 세탁에 악용될 위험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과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 사이에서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경쟁이 아니라 21세기 글로벌 기축통화를 둘러싼 패권 다툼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앞으로 5 내지 10년 이내에 스테이블 코인은 일상적인 결제 수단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는 국가와 기업이 미래 금융시장의 주도권을 잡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